중요하죠.
덮밥으로 우리나라 1등이냐?
네네. SV들이 이제 가맹점들을 어떻게 좀 파악하고 그것들을 좀 면밀하게 살펴보고 컴플레인이 오기 직전에
만약에 자녀가 이 요식업 쪽에 창업을 하겠다.
말린다.
<laughs> 안녕하세요. 창도의 창업박람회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것은 로컬의 맛을 지키면서 음식 맛의 기본에 충실하면서 맛을 잘 내고 사업을 너무 잘하고 있는 한식의 끝판왕, 덮밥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꾸이 한끼 브랜드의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꾸이 한 끼하고 도나당을 운영하고 있는 박상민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박사님이시죠?
아, 예, 예전에 박사까지 공부는 했습니다.
아유.
<laughs> 네.
<laughs> 근데 꾸이 한 끼 이거 어감이 되게 임팩이 있거든.
꼬치구이에 구이, 밥 한 끼에 한 끼.
이제
그래서 꾸이 한 끼가 꼬치와 밥을 먹는다라는 개념에서 그랬다가 지금은 저희가 좀 재해석하고 있는 게 꼬치를 저희가 안 하고 있으니까 이제 직화구이의 컨셉이다 보니까 직화구이에 구이, 그리고 밥 한 끼에 한 끼.
그리고 이제
그래서 직화구이, 덮밥 한 끼의 컨셉으로 이제 재해석해서 저희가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꾸이 한 끼라는 브랜드가 지금 우리나라에 몇 개나 있죠?
네네네. 지금 한 100여 개 정도 운영하고 있고요. 중요하죠? 네네.
덮밥으로 우리나라 1등이냐?
제가 볼 때는 뭐 1, 2등 정도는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확하게 파악은 못했지만, 예.
지금 여기가 분당 서현이잖아요.
네네네.
몇 번째로 오픈한 가게죠?
아, 이게 저희가 처음으로 오픈한 매장이에요.
1호점.
예, 이제 2017년에 처음으로 오픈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매장에서 가맹 사업을 시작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몇 평이지?
여기가 지금 9.5평 정도 됩니다. 워낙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테이블을 제작을 해가지고 저희가 세팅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가 보증금이 얼마인가요?
여기가 보증금 5천에 월세가 지금 이제 300만 원 정도 나오는, 예, 매장이에요.
매출은 얼마 정도? 이 매장이.
일매출은 한 250에서 300만 원 정도 팔고 있습니다.
오, 영업시간이 어떻게 돼요?
11시에 오픈을 하고요. 9시 정도에 이제 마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계속 손님이 끊임없이 들랑들랑 한다는 얘기가 되는데,
그렇죠. 이제 지금 홀 매출과 이제 배달 매출이 같이 포함된 건데요. 거의 현재에서 5대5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에는 가장 이상적인 구조는 로드샵에서 한 70% 정도의 매출이 나오고 배달로 30, 40% 매출이 나오면 가장 이상적인 구조라고 나는 보고 있는데, 실제로 배달과 홀을 겸하고 있는 이런 아이템을 하고 있잖아.
네. 네. 네네네. 네네.
어떤
저희가 봐도 이제 결국에는 배달로 인해서 인건비를 추가할 거냐 안 추가할 거냐의 문제로 저희는 보거든요. 인력이 추가되지 않는 그런 선에서는 최대한 매출을 뽑아내는 게 저희는 가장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권장하는 평수대는 몇 평 정도예요?
보통은 15평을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15평에서 2명 또는 3명이 근무하는 기준으로 가는 걸 이상적으로 보고 있고요. 창업비 같은 경우는 그 로드샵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5천만 원 정도의 그 비용이 들어가요. 보증금을 제외하고. 네네.
그러면 15평에 5천이면 시설비가 적진 않은 건데.
네. 네, 뭐 간판, 인테리어, 뭐 주방.
그렇지.
그래서 신규 점포인 경우에 그렇고요. 업종 변경하는 경우에는 3천만 원 이내로도 창업이 가능하고요.
그러면 지금 사업을 2017년도에 처음 시작한 거야?
제가 2002년도부터 이제 여기에 좀 관심이 있었어요. 하디스라는 햄버거 가게에서 매니저를 좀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보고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관련된 일의 경험을 하자라고 해서 제가 뭐 컨설팅 회사 창업전략연구소에서도 한 2년 정도 근무하고, 또 이제 BBQ에서도 또 창업연구소에서 근무를 하고, 또 CJ 푸드빌에서도 한 10여 년 일을 해서 네.
어쨌든 대기업을 계속 다니면서,
네, 그래서 저희가 한 15년 정도 이상은 F&B 쪽에서 일을 하다가 창업을 이제 진짜 해야지, 너무 늦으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2017년, 6년 그쯤에 퇴사하고 창업을 하게 됐죠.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부터 사실은 이 요식업 쪽에 관심이 되게 많았었던 거네.
예, 그래서 이제 뭐 전공도 외식경영학으로 이제 석사, 박사도 이제 계속 했고, 직장 생활과 병행하다가 이제 창업을 하게 됐죠.
창업을 처음에 할 때 두려움이나 아니면 주변에서 뭐 좀 만류하거나,
첫 직장에 들어가서 일하기 전부터 제가 계속 저희 비전과 꿈을, 저는 창업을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계속 주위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회사에서 오래 갈 것 같았으면 하나의 의무를 팠을 텐데, 제가 그래도 나는 창업을 해야지, 사업을 해야지라는 마음가짐으로 계속 순환보직을 했다라는 거예요.
와, 이게 사실 쉽지 않은 선택인데 마음속에 한쪽에 계속 가둬놓고 있던 거를 풀어놓은 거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처음 장사를 할 때는 직영점을 했던 거잖아.
네, 네네.
그러니까 사실 망하면 내가 망하는 건데, 지금은 이제 내가 케어해야 될 식구들이 많이 생겼잖아. 거기에 대한 심리적 압박 많이 받지.
네, 뭐 일단은 이제 점포가 잘 돼야지 이제 본사가 잘 되는 거라는 거는 이제 누구나 알고 있는 그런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한 점포 한 점포 다 매출이 잘 나올 수 있게 저희가 뭐 supervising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좀 신경이 쓰고요. 그리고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구조여야 된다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고, 본사에서 조금 더 손해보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성비 음식을 제공하다 보니까 원가율을 좋게 하려면 결국에는 저희가 마진을 적게 가져가는 구조가 돼야 점주님의 돈을 벌고 소비자가 만족할 수 있는 이 구조가 되거든요. 저희가 최소 이익을 가져가자 이러는 개념으로 기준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꾸이한끼 덮밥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지.
네.
보통 월세 기준으로 잡는 게 얼마 정도 선을 잡아줘?
하루 매출을 기준으로 했을 때 150만 원의 매출을 올리면 전혀 문제없이 장사가 잘 된다라는 기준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훌륭한 거지. 집세 포지션이 사실은 한 7% 정도밖에 안 되는 거니까.
네네네.
그러면 지금 실제로 전 매장이 다 한 4천?
지금 150만 원 이상이고요. 이제 거기서 배달을 얼마나 공격적으로 하냐에 따라서 150, 200, 250 이런 식으로 이제.
오. 그러면 우리 상민 대표가 또 회사를 운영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어떻게 보면은 점포에서 운영되는 그 손님들의 객수, 즉 지표 중에서 당연히 이제 매출도 중요하고 뭐 품질도 중요하겠죠. 근데 그런 거를 다 아우르는 게 저는 그냥 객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객수가 1인당을 따져보는 거야? 아니면 테이블?
사람 수로 사업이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객수가 유지가 돼야지 큰 변동성이 없을 것이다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그렇지. 그러면 지금 8년 차?
실질적으로 17년부터 지금까지 한 8년 정도는 장사 사업을 한 거죠. 네.
그 8년 동안 운영을 해오면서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문제가 뭐야?
네네네. 가맹점과의 이제 소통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게 지금 저희가 꼭 필요하면서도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아, 그거. 그게 몇 년도에 왔어?
한 3년 전부터 네네네.
<laughs> 가맹점 한 50개 정도 했을 때.
그래서 아, 다들 필요한 니즈가 다 다르기도 하고 디테일하게 봐드려야 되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더 절실하게 했고, 그래서 조금 더 표준화하는 작업에 좀 몰입을 해서 서류화 작업을 많이 했고요.
<laughs>
SV들이 이제 가맹점들을 어떻게 좀 파악하고 그것들을 좀 면밀하게 살펴보고 컴플레인이 오기 직전에 사전에 다 이것들을 이제 파악하고 안내해드리고 해야 되는 게 이제 필요하다.
본사가 성장해 오면서 성장통이라고 이렇게 보는데 그 시점에 그런 게 오거든.
네.
자, 이제 여태까지 우리가 진지한 얘기를 많이 했잖아.
네네.
조금 재밌게 창도의 압박 인터뷰라고 코너 속의 코너야.
네. <laughs>
이제 대신 5초 안에 해줘야 돼. 저기 지금 타이머 들고 있는 거 봐봐.
아, 네.
보이지?
아, 네네네.
자, 안 하면 땡 할 거야. 브랜드에서 나는 왜 이 메뉴가 잘 팔리는지 모르겠다.
네. X.
내 메뉴지만 나도 이거 먹으면서 질릴 때가 있다.
X.
상담 전화를 딱 오면 아, 이분 힘들겠다.
네. O.
다 브랜드를 하고 있잖아. 내 브랜드인데 정체성이 혼란이 올 때가 있다.
네. X.
뿌약기 성공한 거 솔직히 운이다.
O.
만약에 자녀가 이 요식업 쪽에 창업을 하겠다.
말린다.
<laughs> 나는 자식도 하라고 할 줄 알았어.
<laughs> 네.
<laughs> 솔직히 이 메뉴 왜 잘 팔리는지 모를 때 있다 그랬잖아. 근데 X를 했어.
네.
다 안다는 얘기거든.
네.
철저하게 기획을 해서 만들어지고 손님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다라고 이렇게 자신하는 거네.
출시된 메뉴는 이제 당연히 반응이 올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출시를 하거든요. 많은 좀 테스트를 거치기도 하고, 또 저희가 그 메뉴를 출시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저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걸 만들어요. 두 번째로는 계속적인 테스트를 통해 가지고 완성도를 높이고, 그래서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희가 테스트하는 입맛이 소비자의 입맛과 간극이 좀 좁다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 진짜 난 솔직했나 궁금한데 내 브랜드 음식 가끔 질릴 때 있다. 안 질린다고 그랬거든.
근데 저는 솔직하게 잘 안 들려요. 종류가 지금 19가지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하나씩 먹어도 19일을 먹을 수 있어요. 저희는 일주일에 2번 이상 올 수 있는 아이템 만들자라는 게 저희가 다양성입니다.
아, 이거 아니라는 대답 좀 끄집어내려고 그랬더니 끝까지 안 넘어오네.
<laughs> 네. 네.
<laughs> 상담 받는데, 아, 이분은 아닌 것 같은데 운영도 잘 못할 것 같은데 하면서 내준 매장이 있어 없어?
솔직하게 있죠. 본인이 정말 몸을 갈아 넣어야 되는 게 이 요식업인데 그거를 이제 누구한테 맡겨서 추가 수익을 가져가야지라고 하는 분들은 지금은 저희는 거르고 있어요. 근데 초창기에는 아, 잘 하겠지 그래도 믿었어요. 믿었는데 지금은 오토는 안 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나는 다 브랜드를 그렇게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 하나의 브랜드가 완벽한 성공을 이루고 그 다음에 2브랜드, 3브랜드 가는 게 맞지 않냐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 사람 입장 중에 하나인데, 사실 다 브랜드를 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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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힘들지 않아?
솔직히 이제 관리 포인트가 많은 건 사실인데요. 저희가 그거에 또 나름대로 전략을 좀 가지고 있어요. One source multi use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꾸이한끼에서 쓰고 있는 핵심적인 재료들을 다른 브랜드에서도 다 적절히 사용하고 있어요. 본사 차원에서도 대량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가지고 조금 더 원가 절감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찾고, 네.
운영은 그렇게 시스템상 만들 수 있다고 쳐.
네, 네.
사실 A라는 브랜드가 뭐 5개밖에 안 나가고 B라는 브랜드가 10개밖에 안 나가고 이렇게 되다 보면 사실 supervising도 쉽지 않고 브랜드마다 색깔이 다르고 타겟층도 어쨌든 약간씩은 다르다 보면 그런 부분들이 힘들어져서 사실 에너지가 분산되는 경우가 많거든.
네. 네. 저희도 이제 초반에 같이 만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꾸이한끼의 매출을 더 올리기 위해서 shop-in-shop 브랜드들도 많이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꾸이한끼에서 빈틈을 찾아서 빈틈을 넣을 수 있는 그런 브랜드들도 뭐 떡볶이 브랜드 넣어준다던가 파스타 브랜드 넣어준다던가 해서 브랜드를 보완할 수 있는 브랜드로 만들었던 게 시작이었었어요.
솔직한 얘기, 성공이 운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몇 대 몇의 비율이라고 생각해요. 운과 실력.
7대3 정도지 않을까 생각해요. 7이 운이고 한 30% 정도는 그나마 내가 준비했던 것 때문에 버텼다. 코로나가 또 갑자기 터졌거든요. 그래서 코로나 시기에 배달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한번 조금 정비를 해볼까? 라고 해서 그 당시에 크게 성장을 했었어요. 코로나라는 시국이 어떻게 보면 좀 도와줬던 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좀 운이 정말 중요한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지.
예.
우리 이제 상민 대표는 앞으로 꾸이한끼가 어떻게 성장을 해갔으면 좋겠어?
네. 개인적 욕심이라면 꾸이한끼라는 브랜드가 어떻게 보면 로드샵도 잘 되지만 이런 특수상권에 좀 적합한 메뉴이기도 하거든요. 지금도 대학교에 들어가 있는 매장도 여러 개 있고 일반 푸드코트에 몰에 들어가 있는 매장도 여러 개 있거든요. 보면은 아, 역시 사람들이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아이템이 맞구나. 앞으로는 초중고등학교에 이제 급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IP를 제공을 하거나 이런 특수상권이나 이런 쪽으로 우리가 이제 급식을 좀 더 길을 열어서 했으면 좋겠다라는 고객의 니즈를 좀 충족시켜주고 싶다. 예,
아, 그러면 지금 꾸이 한 끼가 우리나라에서 그럼 몇 개까지 확장을 목표로 하고 있어?
네네. 특수상권까지 다 포함하면 한 300개 정도 이제 오픈을 하면 좋겠다.
더 갈 수도. 그리고 사실 외국에서 막 지금 요즘 K-food 되게 유행하죠.
네.
이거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저희도 이제 많이 보고 있는데 해외에서도 이런 덮밥의 니즈가 충분히 있더라고요.
문의도 많이 오지 않아?
예, 그래서 글로벌 가맹하겠다고 뭐 미국에서도 이제 오긴 했었는데 저희가 아직 해외까지 세팅할 정도의 준비는 아직 못하고 있어서 예, 그래서 일단은 니즈는 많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어,
유타컵밥 같은 브랜드들은 이제 크게 지금 잘 성장하고 있는 브랜드잖아요.
뭐, 그렇지.
그런 것처럼 우리도 나가면 좀 가능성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창업하시는 분들한테 선배로서 한번 한마디 해줄 이야기가 있어?
창업 시장이 참 이게 어려운 시장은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만큼 성공 확률도 높지는 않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개인 창업을 만약에 하신다면 경쟁력 있는 무언가를 가지고 계시면 그거를 무기 삼아서 창업을 하시고, 그렇지 않다면 괜찮은 브랜드를 선택하셔가지고 장사에만 몰입하시는 게 더 낫다.
오늘 꾸이 함께 박상민 대표님을 모시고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봤습니다. 너무 부담스러워요, 인터뷰하기. 손님이 지금 3시가 넘었는데도 계속 들어오시고 지금 저기 기다리고 계셔갖고, 우리가 음식은 동화당이라는 멋진 매장이 있으니까 2차 이야기는 거기서 나눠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